이런 말씀드리기 조금 민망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넘버즈인 일 번 라인 뮤즈로서 잔향이들에게 엄청난 소식을 제일 빨리 알려드리러 왔습니다. 넘버즈인 공식몰에서 일 라인 전체 마켓한대요. 아니, 마켓이면 마켓이지 왜 이렇게까지 호들갑을 떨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무려 최대 육십 퍼센트! 어떻게 진정해? 어떻게 진정해? 여름 스킨케어 찾는다면 주목!
일 라인의 제품이 여덟 종류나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지냐템이 몇 개야?
일 라인들의 어떤 제품이 있는지 제가 아주 간결하고 정확하게 쪽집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 일 번 토너. 진정 성분 가득 담아 넣은 산뜻 물 토너. 가볍지만 쉽게 날아가지 않는 진정 첫 단계템. 두 번째 일 번 패드. 시카면 대나무면 나눠서 메이크업 전에 팩토해주면 붉은기 어디 갔어요? 세 번째 일 번 세럼. 자타공인 지냐템 칠 초면 빠르게 흡수되는 트러블 진정 세럼. 이번에 직원가보다 저렴하대요. 믿고 써보세요. 네 번째 일 번 크림. 겔크림 활용도가 얼마나 높은지 아시나요? 흡수는 빠르게 속 수분은 꽉 채워주고 잠궈주기. 다섯 번째 일 번 선크림. 공병이 몇 개인지 세다가 포기했습니다. 삼백육십오 일 필수템이지만 여름엔 더더욱 신경쓰기. 안심하고 쓸 수 있는 백탁 제로 수분 진정 선크림. 여섯 번째 일 번 블러 파우더. 핫한 신상이자 제 공동개발템이죠. 스킨케어 성분만 백 퍼센트 함유된 파우더. 스킨케어, 메이크업 이십사 시간 함께해주세요. 일곱 번째 일 번 드레싱 파우더. 이 친구 단용 안 됐어요. 여름에 올라오는 짜증나는 트러블들 위해 콕콕 얹어주시거나 전체적으로 뒤집어졌을 땐 스킨케어와 섞어 발라주세요. 나만의 급속 응급 진정템. 마지막 일 번 시트팩. 자기 전에 화끈하게 자극받은 피부 진정해주고 주무셔야죠. 통통한 겔거즈 원단이라 밀착력이 남다릅니다.
쭉 영상 보시면서 장바구니 목록 정하셨나요? 저 같은 일 라인 덕후들은 절대 놓칠 수 없는 이번 공식몰 마켓! 딱 오늘부터 시작이니까 저도 달려가 볼게요. 그리고 엔시티 위시 폴라로이드 이벤트도 있다고 하니까 우리 시즈니인 잔향이들은 함께 참여해보세요.